이십사 년 참깨 농사를 시작하여 오월 이십사일 참깨를 정식하여 칠월 십오일 더 자라는 것을 멈추고 참깨가 더 열리지 않고 달린 참깨가 튼실하게 여물도록 참깨순을 다 집어내요. 이제 처음에 달린 참깨 꼬투리가 벌지기 시작하면 베어서 건조하여 털으면 되는데 이제 잘록 병 만잘 지나면 되는데 기다려봐야지.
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오일 오늘 초복입니다. 오늘 우리 참깨는 거의 다 자라서 우여 꽃 순지르기를 시작하였습니다. 꽃이 응? 순지를 해야 밑에까지 잘 연글고, 지금 현재 상태에서 꽃이 위에만 피어서 이 꽃을 연글기 위해서 밑에까지 기다리면 참깨를 먹을 수가 없고, 이건 쭈그렁이로 남습니다. 그래서 이게 지금 자, 여기까지 참깨가 잘 달려서 그 다음에 이 위에는 그래서 가위로 다 모가지를 잘라버려. 응? 하늘이 청명한 날은 이슬이 내려서 아침에 자극하기가 힘들으니까 구름 낀 날은 이슬이 안 내립니다. 구름 낀 날, 오늘은 이슬이 안 내려서 응? 꽤 순지르기가 아주 좋네요. 더웁기 전에, 응? 오늘 초복인데 더웁기 전에 참깨 순지기를 완료하여 밑에까지 잘 먹을 수 있게끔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 위에 꽃이 피는 것이 아깝다고 생각하다 보면 그 밑에 그것을 버리니까, 위에 익기 기다리다가 밑에 것을 버리니까 한번 자 봅시다. 응? 뭐 참깨 열마디에 그, 그 끊어라 뭐더라 그거 필요 없고, 참깨 보는 상황에 따라서 아 이제 참깨 꽃이 별 거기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과감하게 잘라서 먹을 수 있게끔, 참깨가 먹을 수 있게끔 해야지. 위에 꽃 피는 데를 계속 놓아주다 보면 밑에는 익고 위에는 안 익고 그런 현상이 응. 오늘 지금 아침에, 응? 참깨 우여 순지르기를 하러 나왔어요. 오늘 하늘이, 응? 구름이 이렇게 끼어 있어서 이슬이 안 내렸어. 하늘이 별이 초롱초롱하고 청명한 날에는 이슬이 내려서 아침에 이슬 때문에 작업을 못 하는데 오늘은 참 날씨가 좋네요. 시원할 적에 빨리 참깨 순지르기를 완료했습니다. 참 상황에 따라서 어디를 잘라야 할지 이 정도는 잘라내버려. 그래야 그 다음이 익어서 이놈 위에 익기 위해서 밑지를 버릴 수가 없으니까 밑지가 더 잘 연결해야 하니까 꽃을. 자, 이상 참깨 순지르기 상황에 봐가면서 하세요.